이천이십이 년 시월 중국 국경절에 개봉하려고 했던 중국판 탑건 창콩지왕이 지난 노동절 연휴에 개봉했습니다. 특수효과가 만족스럽지 않아 개봉 연기되었었다고 했는데 아무튼 십삼 회 베이징 영화제 케이막 작품으로 선정됐었습니다. 영화 예고편이 탑건 투를 너무 모방했다는 비판에 시달리기도 했었지만 중국 내 흥행은 대박이 터지면서 박스오피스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영화 창콩지왕은 중국판 탑건 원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탑건이 미 해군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아 제작된 영화였다면 이 창콩지왕은 중국 공군의 지원을 받은 것이 아니고 제작 주체가 된 영화입니다. 중국 밀리터리 영화의 특징일 수도 있는데 영화를 예술과 오락으로 보는 우리와는 달리 중국은 천구백삼십 년 사십 년대 국공내전 때부터 영화를 예술 오락의 가치보다 정치 선전의 목적을 더 중요시해왔기 때문에 지금도 밀리터리 영화에 대한 중국군의 지원과 규모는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입니다. 하지만 이번 중국 공군이 지원했던 창콩지왕처럼 모든 애국주의 밀리터리 영화가 흥행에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중국 공군이 이천십칠 년 지원했던 영화 공천협, 이천이십일 년 중국 로켓군 지원으로 제작된 오수추위, 그리고 이천이십 년 중국 공산당 창당 백 주년을 기념해 제작한 왕패부대 등은 군과 중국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이 있었지만 흥행에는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창콩지왕도 중국 공군의 지원을 받아 제작된 영화지만 판빙빙이 헬리콥터를 몰던 공천협보다는 완성도가 높았습니다. 육백팔십억을 투자해 제작된 창콩지왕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팔 일 개봉, 개봉 한 달 만에 천오백이십억 원의 흥행 수입을 올린 올해 중국 박스오피스 일 위의 영화입니다. 개봉 전부터 예매 액수만 이백억 원이 넘을 정도로 올 상반기 중국에서 가장 큰 인기를 얻은 영화인데요. 신인 감독의 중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남자 연예인 왕이보 후준 주연의 밀리터리 영화로 탐 크루즈의 탑건 원보다는 이 머큐리 우주선 개발을 다룬 천구백팔십삼 년 영화 더 라이트 스터프의 내용적으로는 더 가깝습니다. 영화는 국적 불명의 스텔스 전투기가 중국의 석유 시추선과 어선에 접근하는 장면에서 시작됩니다. 이 소품만 봐도 장소는 남중국해로 보이고요. 귀하는 중국의 방공 식별구역에 진입했다라는 멘트가 국적불명 전투기에 들리고 국적불명의 에프 삼십오 전투기 조종사는 상당히 거만한 미국식 영어로 내가 원하면 언제든지 올 수 있다라고 대답합니다.
에프 삼십오의 석유 시추선과 어민들은 피해를 보고 또 에프 삼십오와 dogfighting에 들어간 제이 텐 씨는 에프 삼십오를 격추시킬 수 있는 유리한 위치에서 갑자기 엔진이 꺼지면서 국적불명의 에프 삼십오가 도망가는 것으로 영화는 시작됩니다. 자국 영토를 침략한 미확인 전투기를 격추시키지 못한 레이라는 중국 공군 소령은 스텔스 전투기 개발을 위해 일곱 명만 선발하는 시험 비행사 테스트에 우여곡절을 거쳐 합격합니다. 그리고 엔진 개발 성공, 착륙 낙하산 개발 성공, 영화 마지막에는 영화 처음에 등장했던 바로 그 미확인 에프 삼십오 전투기를 만나 격추할 수도 있었지만 전투 드론 두 대만 격추하고 에프 삼십오는 그대로 보내줍니다. 영화에 특별한 반전은 없었고 중국식 신파의 애국주의가 더해진 영화로 다음 장면은 어떻게 전개될지 충분히 예측할 수 있는 영화입니다. 특수 효과도 액션의 강도도 스토리의 전개도 같은 애국주의 영화로 작년에 개봉 흥행에 성공했던 장진호에 비해 떨어졌습니다. 중국 공군이 지원했고 영화가 애국주의를 기본으로 깔고 간 영화라 글로벌 타임즈는 스릴 넘치는 공중전 장면을 극찬하면서 젊은 시험 비행사들과 중국 항공 개척자들 간의 영적인 유대감이 잘 표현되었다라고 했고, 하지만 중국 영화 팬들의 반응은 조금 달랐습니다. 영화 평점은 두반 기준으로 육 점 육, 중국 관중의 창공지왕의 평가는 무난한 수준의 영화였다는 평입니다. 하지만 첨단 스텔스 전투기와 엔진 개발 관련 영화라 중국 밀리터리 매니아들과 일반 영화 팬들 사이의 논쟁도 상당했습니다. 디테일이 중요하지 않다는 의견에 대해서 명작은 디테일 표현도 완벽하다, 디테일에는 제작자의 의도가 반영된다, 영화에서 무시해버리는 부분들 때문에 군에 대한 이미지가 왜곡될 수 있다. 무기에 대한 세밀한 묘사 때문에 군사 기밀이 유출된다는 건 오버다. 군사 관련 뉴스나 주하이 에어쇼 등의 행사에서는 수많은 고화질 사진과 영상이 돌아다닌다. 그리고 잘못 고증된 내용을 지적하는 중국 밀리터리 매니아들의 의견도 적지 않습니다. 제이 텐 씨는 시리즈의 최신형 기체로 위상 배열 레이더가 장착돼 있다. 하지만 영화에 나온 후드 디스플레이를 보면 고도와 속도만 표시되고 G-force나 yaw, pitch, roll angle 표시가 없다. 이 정도 디테일은 기본이다. 영화 중간에 나오는 제이 십육은 사 점 오 세대 대형 다목적 전투기로 영화 속 제이 십육은 세부 디테일이 형편없어 모형인 걸 바로 알 수 있다. 수백억 원을 투자한 영화라고 하는데 말레이시아 영화 저스트 라이브, 카자흐스탄의 영화 에이스 컴뱃에 나오는 수호이 삼십 엠케이케이보다 디테일한 표현이 떨어진다는 게 말이 되는지.
스텔스 전투기가 sea skimming할 이유가 없다. 안전고도가 육십에서 팔십 미터인데 영화에서는 십 미터 정도밖에 안 돼 보인다. 그리고 해수면에 잔물결이 안 보인다. 특수효과 고증 좀 확실히 해라. 제이십은 오 세대의 전투기로 콕핏의 계기판들은 영화보다 단순하다. 에프 삼십오는 제공 전투기가 아니라 다목적 전투기로 강한 기동성을 갖고 있지 않다. 영화처럼 기동은 할 수 있어도 저렇게 비행했다간 조종사가 못 견딘다. 영화 초반에 에프 삼십오가 민간인들을 공격하는 장면이 있는데 적을 악마화한 후에 마지막 장면에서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하는 연출은 이해하지만 어느 나라 공군 조종사도 저렇게 하지는 않는다. 항공기 극한 온도 테스트에서 조종사가 탑승하는 경우는 없다. 에프 삼십오 테스트 사진이다. 영화의 주인공은 소령이다. 소령이 되려면 최소한 십 년 정도 기간이 필요한데 주인공은 군 명령에 대한 복종 개념이 없다. 집단을 중시하는 조직의 명령을 무시하고 군법 기율 위반이 심각한 인물이 에이스 조종사로 소령까지 진급했다. 중국 군대에서 동지라는 말을 안 쓰고 형제라는 말을 쓴다. 폭력배들 사이에서나 통하는 형제들이라는 말을 군에서 쓴다. 고증 좀 제대로 해라. 제이 텐 파일럿은 티케이 텐 헬멧, 제이십은 티케이 십이 헬멧. 고증은 정확해 보이지만 원래 고글은 반투명이다. 영화 때문에 투명으로 한 것 같다. 밀리터리 매니아들이 아니고 일반 영화 팬들이 보면 크게 신경 쓰지 않을 부분들인데요. 반면 영화에 대한 중국 일반 관객들의 평가는 여기에 나온 몇 가지 댓글로 추측할 수 있습니다. 가장 위에 나온 댓글 평점이 일 점입니다. 오른쪽을 보시면은 만 삼천사십사 명이나 도움이 됐다는 표시를 했습니다. 이 영화 평을 보면 이전에 친구가 강력 추천해서 오늘 영화를 봤다. 먼저 특수효과는 전체적으로 만족스럽지 못하고 여러 장면이 부자연스럽다. 남자 주인공의 연기도 남자 조연과의 갈등도 너무 뻔하다. 탑건은 둘째치고 판빙빙의 공천엽보다도 못하다. 여기 감상평을 보면 모두 호평일색인데 나만 다른 영화를 본 건가? 다른 댓글들의 평점은 평균 이상입니다. 리얼리티는 떨어지지만 개인 성장 영화이면서 중국 항공산업의 성장 영화다. 속도감 있는 전개에 연기도 훌륭, 시험 비행사들의 경의를 표한다. 애국주의 영화에 거부감 있는 영화팬이지만 이번 영화는 생각보다 좋았다. 너무 선정적이지도 억지도 무리한 농담도 없었고 주인공을 영웅화하지도 않고 애국 영화는 이렇게 만들어야 흥행이 된다.
영화 중간에 나온 대사들, 중국은 지난 백 년간 존엄도 자신감도 없었다. 하지만 지금은 아니다. 외국은 서로 협력하면서 항공 엔진을 개발하지만 중국은 혼자의 힘으로 해결해야 한다. 이런 멘트들이 결국은 이 영화의 주제이면서 중국인들의 애국주의 감정선을 자극, 흥행을 이끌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해외 개봉 일정에는 우리나라도 들어있었던데 최근 나온 자료를 보니까 칠월 한국 개봉은 없네요. 이런 애국주의 영화는 시간이 지나면 유튜브나 페이스북에 소리 소문 없이 올라오기도 하니 참고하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